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임은 중국의 텐센트에서 제작한 새로운 FPS 게임, 충풍평월이라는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결전구입니다 라이어게임즈에서 비공개 프로젝트 중 하나인 프로젝트 A가 발로란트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지난 라이어 10주년 행사에서 공개했던 수많은 게임 중 하나로 당시 잠깐 공개된 영상만으로도 사람들의 이목을 가장 크게 끈 게임인데요 아무튼 오늘은 이 게임의 플레이 영상과 함께 많은 제작진들의 인터뷰까지 살펴보면서 어떤 게임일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게임의 장르는 총을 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통 F1 게임입니다 FPS입니다. 그 중에서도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베이스를 맞췄다고 한 만큼 전체적인 게임의 디자인들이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매우 유사합니다. 가장 조금 보태면 카운터 스트라이크 유즈맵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말이죠. 이제 발로란트는 거기에 약간의 하이퍼 FPS적인 요소도 적절하게 혼재시켰지만 스킬 위주의 게임이 되기보다는 어디까지나 총이 존재하고 총과 총으로 적들과 교전하는 느낌을 놓치지 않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좀더 플레이를 심층적으로 살펴보면 기본적인 QWE의 스킬 외에 라운드마다 쌓이는 궁극기 이런 위주로 스킬셋이 마련되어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공개 혹은 유출된 게임플레이 영상 들을 살펴보면 일자로 펼쳐지는 연막탄과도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 스킬 오버워치의 한조처럼 적들의 위치를 식별할 수 있는 스킬 특정 구역의 이동을 제한시킬 수 있는 스킬 드론을 띄워 적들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스킬 특정 구역을 가로막아 데미지를 주어 이동을 제한하는 스킬 벽을 세워 아예 이동과 총격을 막을 수 있는 스킬 수류탄과 같은 화염을 던지는 스킬, 화살을 쏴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 등 여러가지 스킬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스킬들이 존재하다보니 많은 사람들이 오버워치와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인 견해를 조금 섞어 이 시스템을 설명드려보자면 기존의 클래식한 fps나 현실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게임들은 끼캐나 수류탄 연막탄 섬광탄과 같은 보조투척병기들이 줄을 이루고 있으며 그 밖의 게임들은 자신들의 게임 배경에 맞춰 여러가지를 추가하고 빼는 방식을 취해왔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발로란트의 스킬들은 이러한 시스템의 연장선에 오버워치를 약간 곁들인 느낌으로 접근했다고 볼수 있죠. 다시 여태 공개된 스킬들을 살펴보면 이 점을 쉽게 알아챌 수 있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 무장을 하는 방식은 기존의 카운터 스트라이크처럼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총기를 구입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를 보시면 어빌리티들을 마치 수류탄과 같은 분류로 구분해 놓은 걸 보실 수 있으며 이들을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게임을 자세히 살펴보면 특정 어빌리티를 제외하면 이 스킬들은 구매한 횟수를 넘어가면 사용할 수 없는 소모성 아이템으로써 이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발로란트는 각기 캐릭터들의 특성들을 적재적소에 사용해야 하는 전략적인 게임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또한 카운터 스트라이크처럼 계속해서 금액을 지불하고 장비를 하는 방식이라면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자산관리도 하고 팀원들과 어느 정도 아이템을 공유하는 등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 루트들이 있는 게임이라고 할수 있죠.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칠 에코 라운드처럼요. 현재까지 개발된 게임의 모드는 5대5의 폭탄전으로 게임은 총 24라운드로 구성되어 12라운드를 기점으로 공수교대를 하여 그동안 모은 자금과 아이템 세팅이 초기화가 되는 전형적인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진행방식을 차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의 궁극기는 매 라운드마다 점점 차올라 평균적으로 3, 4라운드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궁극기를 바로 채워줄 수 있는 오브젝트들을 각 맵에 배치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는 아무래도 특정 구역에서 고착화되는 전투들을 좀더 유연하게 풀어주는 역할과 강제적으로 유저들끼리의 전투를 유발시키는 좋은 매개체가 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보면 궁극기가 생각보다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게임 속 중요한 오브젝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래도 FPS 게임이니만큼 전체적인 핑이나 핵에 대한 문제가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밖에 없습니다 특히 라이어게임즈는 리그오브레전드에서 사용되었던 헬퍼라고 불리는 핵 시스템 덕분에 큰 곤욕을 치룬 적이 있기에 핵에 대해 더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밖에 없는데요 일단 핑에 대해서는 발로란트는 무려 128개의 틱레이트 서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체감시켜드리자면 코트나이트는 30개 정도 에이펙스 레전드는 약 20개 정도, 카스 그룹은 약 64개, 레인보우 식스 시즌은 60개 정도로 어마무시한 서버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틱네이트 서버를 빠르게 전송하기 위한 문제인 ISP도 개방형 인터넷이 아니라 인터넷 네트워크를 통해 라이엇게임즈가 다이렉트로 송출을 담당하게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어 현재까지 밝힌 바에 따르면 전세계 70%의 유저들이 최대 35핑 이상으로 올라갈 일이 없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핵에 대한 문제는 기존의 월핵 같은 시스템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실제로 유저들이 캐릭터를 서로 발견하기 전까지 클라이언트에 적들의 위치 정보를 전송하는 걸 늦추는 시스템인 전장의 안개라는 새로운 시스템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월핵 같은 시스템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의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데이터를 송출하는 방법이 아닌 모든 데이터를 서버의 권한으로 다이렉트로 전송되는 방식을 가지고 있어 치트 프로그램 사용을 원천 차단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핵 때문에 곤욕을 치렀고 게임이 핵에 엄청나게 민감할 수 밖에 없는 만큼 개발 단계에서부터 핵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최근에 공개된 발로란트 영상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하였지만 몇몇 사람들에겐 매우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기도 하였습니다. 당장 2020년 여름에 출시 예정인 게임이 약 5년 전에 나온 오버워치와 비교해보았을 때 이펙트나 그래픽적인 면에서 너무나도 떨어져 보였기 때문이죠. 이 반응은 비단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도 이어져 코멘트 중엔 이것은 중국인들을 노리기 위한 게임처럼 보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대기업이라는 이름에 조금 걸맞지 않은 게임 퀄리티를 보여주었던 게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은 아시는 분은 알다시피 조상격이 되는 게임들이 있지만 너무나도 게임을 익히기까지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를 좀더 경량화시켜서 쉽게 플레이를 할수 있게 제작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은 보시다시피 대성공을 거뒀죠. 또한 몇 년의 패치를 거듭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은 매우 저사양에서도 돌아갈 만큼 최적화도 최적화겠지만 게임이 그래픽적으로 엄청나게 데이터를 소모하지 않는 합리적인 저렴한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가장 데이터 가 많이 발생하는 한타를 기준으로 도 권장 사양이 이렇게까지 밖에 안될 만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이 게임은 상당히 저 사양으로 돌아가는 게임입니다. 발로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기본이 되어버린 144의 프레임 을 뽑는데 g t x 1050ti 현재 시가로 약 10만원대 중반의 저렴한 그래픽 카드로도 충분히 가능할 만큼 그 사양의 문턱이 엄청나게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한 잠재 고객 의 층을 넓힐 수 있다고 할수 있죠. 물론, 리그 오브, 오브 레전드의 성공이 단순히 사양이 낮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접근성이라는 건 절대로 무시 못할큰 변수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게임의 스타일 또한 매서운 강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일단 중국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끈 FPS인 크로스파이어는 기본적으로 클래식 FPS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게임의 기반이 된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현재까지도 북미와 유럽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잠재력 자체는 이미 보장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수 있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아예 처음 보고 새로운 게임보다는 기존에 익숙한 것들을 찾는 경향이 더 강할 테니까요. 이제 문제는 시장에서 상회하고 있는 게임들의 주저들을 끌어올 수 있을 만한 매력을 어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즐기는 클래식 FPS들의 작은 단점 중 하나가 있다면 너무나도 고착화된 게임 방식 덕분에 어느 정도 게임의 진행이 정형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게임에 변수랄 게 크게 없어졌으며 이 정형화된 틀에 익숙해진 고인물들 덕분에 입문하기 힘든 높은 문턱을 지니고 있죠. 지금은 많이 죽었지만 한때 오버워치가 굳이 총을 잘 쏘지 않아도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연령층에 구애받지 않고 인기를 누렸던 것처럼 현 클래식 FPS들의 태생적인 문제점이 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변수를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비슷한 방식의 게임 플레이지만 캐릭터라는 요소를 집어넣어 게임 플레이를 다채롭게 만들면서 기존에 우리가 즐기던 샷발 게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 발로란트는 엄청나게 흥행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어필을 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오버워치의 뒤를 살포시 이어나가 북미, 유럽, 중국을 다 잡는 게임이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뭐 조금 행복회로가 타는 소리긴 하지만요. 라이어 게임즈의 가장 무서운 점이자 강점은 바로 유지보수의 능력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초창기와 지금 현재를 보면 지금과는 엄청나게 다른 게임처럼 보이죠. 굳이 초창기뿐만 아니라 근 1, 2년 전만 생각해봐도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은 계속해서 유지와 보수를 진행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을 창출해내었습니다. 어쩌면 현재까지 리그 오브 레전드가 계속해서 승승장구 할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라고 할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게임이 부실해 보이고 부족해 보일지 몰라도 그 전에 경험이 있듯이 이 게임에서는 게임을 크게 변형시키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데 큰 망설임이 없는 회사입니다. 앞으로 어디로 게임이 튈지 모른다는 소리가 될 수도 있겠죠. 거기에 미니언도 집어넣어 보았지만 별로라서 삭제하였으며 룬테라라는 성공적인 세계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과 어울리지가 않아 독자적인 새로운 IP로 출시하였습니다. 이는 본인들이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도 흥행을 할수 있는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상당히 발칙한 시도라고 볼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까지 출시한 롤스 스톤이나 롤토 체스의 성적이 그렇게 대단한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리그 오브 레전드의 시작부터 그랬듯이 이 회사는 그 애매한 틈새를 비집고 들어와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게임이라고 그러지 말란 법은 없죠. 과연 이렇게 발칙하고 다소 도발적인 시도를 한이 발로란트는 어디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별로라면, 그냥 롤 만든 회사에서 만든 FPS로 끝날 것이고, 잘 된다면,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오버워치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발로란트가 무서우면서 기대되는 이유라고도 할수 있죠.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